네, 헤라님, 우리나라 헌정 최초로 공개 소환 그리고 구속이 될 수 있는 영부인이 되셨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네, 그동안 참 엄청 많은 논란거리를 만드셨는데 윤 전 대통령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욕을 먹은 그런 영부인이셨습니다. 헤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아유, 자기 신세만 망쳤나. 대통령 신세도 망치고 본인의 행보로 인해서. 그래서 사람은 자기 자식을 키울 때 가장 무서워하는 게 고집 부릴 때. 그걸 잘 조절하고 꺾을 수 있어야 돼. 내가 안 해야 될 거는 안 해야 되거든. 내 탐욕이 올라와도 이건 안 해야 된다 알면은 그걸 딱 꺾어야 돼, 탐욕을. 그걸 못 꺾는 거예요. 그냥 디올백만 그거는 우연히 뭐 당했다 이러더니 그게 아니잖아. 몰카로 당한 디올백만 있는 게 아니네. 뭐 반클리프 목걸이에다가 바세론 뭐 명품 시계에다가 이런 것들을 분명히 알았을 거야. 받으면 안 된다는 거. 근데 받으면 안 된다는 그 마음을 꺾지를 못하고 고집이, 탐욕이 그냥 해버린 거예요. 해서 그걸 다 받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미 끝난 거야. 서희건설에서 자수서 내고 이미 그 판매장에서 증명을 하고 김건희 여사랑 통화까지 했다며.
자주서를. 네.
뭐 목걸이인지 시계인지 뭔지는 그 직원하고 통화까지 해갖고 그렇게 해서 사놓고 세상에 그렇게 질질 흘리면서 증거를 <laughs> 완전 범죄도 못하는 거야.
참 희한한 게 윤 전 대통령도 비상계엄이 되게 허술하셨는데 김건희 여사도 이 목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증언하실 때 보면 너무나 뻔한 거짓말을 계속하세요.
왜 그러냐면 고집이 센 사람, 그런 사람들은 허술해요. 오직 그냥 예를 들면 이거잖아. 집착이 세고 고집이 센 사람은 내 목표물만 보여. 딱 그거 한 점에 꽂혀. 다른 장애물이나 뭐를 안 보여. 그러니까 다른 생각을 전혀 못 한다고. 내가 이거를 들켰을 때 이러이러하고 들킬 확률 이런 것도 생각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아주 퓨어한 그냥 뺏고 싶은 집착이지. 가해자 마음이 그렇게 센 거야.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 나중에 어떻게 될지도 없고 그냥 일단 얼마나 질질 새면 영부인을 했던 사람이 감옥에 갈 지경까지 왔겠어. 대통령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그 막 갖고 싶은 탐심, 그 보석 목걸이, 시계, 명품 이런 거에 집착하는 마음이 다른 거 하나도 안 보이니까 이렇게 허술하게 했고, 문제는 이렇게 허술해서 다 들통났는데도 여전히 고집을 부리는 거야. 이게 진짜 무서워.
네, 재판부에서 목걸이를 받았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김건희 여사께서 아니라고 대답하셨어요.
그러니까 고집이 세면 멍청한 거지. 이미 서희건설에서 자기들도 그거 뇌물 혐의를 벌받을 거 알잖아. 근데도 자수서를 냈어. 왜 선처를 바라고 오히려 형을 조금 받자 이러고 낸 거야.
더 이상 뭐 피할 수가 없다.
없다 이렇게 판단한 거야. 근데 바보처럼 그 자수서까지 다 내고 했는데 안 받아. 끝까지 그냥 타조가 모래 머리 쳐박고 엉덩이 다 내놓고 몸은 내놓고 나 안 보이지? 나만 내가 고집 부리고 아니라고 하면 되는 거야. 괘씸죄 추가된 거예요. 남편까지 들어가 있어. 그럼 생각해봐. 대통령 한 명 집어넣은 것도 엄청난 일이야. 나라의 그 아픔이 크지, 그치? 그러니까 웬만하면 두 부부를 보통 일반인도 구속을 안 하지.
그렇죠. 부부 중에 한 분만.
하나만 구속하고 웬만하면 안 하는데 더군다나 대통령 영부인인데 구속을 한 거는 괘씸죄가 아주 심하게 작용하고 마지막에 그걸 물을 때 기회를 한번 준 거야.
네.
이때 잘못했습니다 이랬으면 아마 구속영장 기각됐을 거야.
음. 음. 음.
그걸 준 거야, 기회를. 근데 그때까지 고집을 부리네. 그래서 내가 아, 역시 부창부수구나. 윤 대통령 고집과 사는 부인은 고집이구나.
네. 속옷만 입고 버티시는 윤 전 대통령과 참 네.
다를 게 없지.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수치인데 수치 중에서 가장 큰 수치가 고집이에요. 다 내 뜻대로 하려고. 지금 이 마당에 내 뜻대로 됩니까? 그냥 고집 부리면 내 뜻대로 될 거라고. 그냥 속옷만 입고 누워서 버티면 내 뜻대로 되면 이긴 거라고 무조건. 이겨집니까? 오히려 욕만 엄청 얻어먹고 국민들이 동정했던 국민들의 동정심까지 사라지게 만들었잖아, 윤 대통령.
네. 보통 이 정도 되면 국민 여론이 에이, 뭐 김건희 여사는 그냥 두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뭐 비판의 여론이 더 세지면 세졌지.
그렇지. 그럴 지경이 아니야.
네.
본인이 국민들이 보기에도 다 까발려진 것도 이렇게 고집 부리니. 예전에 명품백은 아마 그 디올백 사건 나서 사과하라고 할 때 막 너무 억울했을 거야. 그런 거. 너무 억울하고 나는 피해자다. 그때도 나와서 얘기했잖아. 피해자라고. 윤 대통령도.
음.
이런 식의 고집이야. 고집이 센 사람일수록 내 입장에서만 생각해요. 그래서
네, 결국 참 국민들의 조롱거리가 되는 아픈 현실이 왔네요.
고집이 센 사람을 보면 두려워요.
네.
왜 두려울까? 어리석어서. 극단적으로 자기 고집을 부릴 때 두렵죠. 그래서 극우나 극좌 국민들을 무서워하는 거야. 오직 자기 뜻대로. 끝까지 고집 부리면서 내가 맞다고. 그리고 상대를 향해서는 항상 얘기해요. 가짜뉴스. <laughs> 그래서 극좌이신 분들은 저보고 극우 뉴스만 봐서 이렇다고 그러고, 극우이신 분들은 절 보고 윤 대통령 비판하면 극좌 뉴스를 봐서 그렇다고. 저는 아무 뉴스 안 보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냥 자기 편은 못한 게 없는 거야. 다 맞고 자기 편이 잘못한 건 다 감싸주고 상대의 편이 못한 건 막 악마 이미지까지 씌우고 이게 고집 부리는 수치예요. 근데 그게 999 국자인 분들이 가장 큰 거지. 근데 지금 윤 대통령만 그런 줄 알았더니 김건희 여사도 거의 뭐 고집 부리는 수치가 내가 한 건 잘못이 없어. 잘못된 게 없어. 나는 어쩔 수 없었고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한 것도 탄로가 나니까 이제 팩트도 부정하네. 그냥 자기 마음을 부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다 드러난 현실을 아니라고 우겨. 그럼 이게 가짜뉴스가 아니면 뭡니까? 허위 가짜뉴스야 거의. 극우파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윤 대통령 부부를 극우파가 그렇게 좋아하나 봐. 똑같은 마음이니까. 무조건 우기고 보고 이기기 위해서는 있는 사실도 아니라고 우겨야 되고 또 그 사실을 같은 편끼리 믿어주고 그게 엄청 왜곡된 의식이라 그런 의식을 갖고 있으면 나라를 어떻게 운영합니까?
네. 그 대선, 윤 전 대통령이 당선되는 그 대선 직전쯤에 헤라님께서 두 부부의 운명이 눈앞에 보인다. 그래서 위대한 이슈에서 계속 조언도 해주시고 고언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또 헤라님께서 <laughs> 근데 이재명 대통령도 <laughs> 앞날이 밝지 않고 내가 그런 느낌이 든다 이 얘기를 또 하시는 걸 들으면서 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마음이 좋지가 않네요.
아,
네.
고집이 심해서 그래요. 마음 공부를 하지 않으니까 우리 국민이 자기 미래를 몰라. 점집에 가서 볼 것도 없어요. 자기 미래는. 벌써 내 수치나 아픔을 안 보고 고집을 부려. 고집을 부리고 인정을 안 해. 이럴 때는 정해져 있는 거야. 아픔이. 올 것이 빤하게 정해져 있는 거야. 근데 과거에 그 위대한 이슈 시작하게 된 계기가 그거죠. 윤 대통령 부부 사진이 하나 올라왔는데 제가 울었잖아요. 아픔이 너무 심해서 버림받은 아픔이. 아, 이 두 부부가 잘못하면 버림받아서 고아처럼 되겠구나. 너무너무 모든 세상 사람들한테 다 버림받고 홀로만 있게 되겠구나. 그때 너무 딱해서 좀 도와줘야 되겠다. 나쁜 분들은 아닌데 하면서 이슈 시작해서 처음에 막 나 좀 보라고 막 제가 일부러 막 이렇게 편들어주면서 그런 다음에 잘못할 때 그러면 내 말 들어주겠지. 안 듣잖아요. 편들어줄 때만 좋다고 하고 잘못하고 있는데 이미 친일 행보할 때부터 그 집착이 떠서 고집 부리면서 할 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때부터 국민 민심을 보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계속 쳤을 거예요. 그게 왜 그래? 미워서 그러나? 이렇게 될까 봐. 이렇게 아파질까 봐. 근데 이재명 대통령도 똑같아. 이분은 자기 수치를 절대 인정 안 하려고. 자기 재판을, 그렇지.
죄인의 수치. 네.
죄인의 수치. 자기의 재판을 다 미루고 그거 안 보려고 고집 부리고 심지어 그 민주당에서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 사법부 개혁이란 이름 아래 국민이 언제 사법부 개혁해달라고 그랬어요.
경제 살리고 국민 통합하고 이런 게 문제인데 그런 거 안 보고 오직 이재명이 이제 방탄하고 기소 취소까지 해. 그래서 완전히 그냥 없던 죄를 만들려고 이런 짓을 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역풍 불지. 또 다른 역풍이죠. 그렇죠? 이분도 그래서 그 시도를 그만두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대통령 역할하고, 대통령 역할도 잘하기 힘들어요. 왜? 이미 반미로 찍혔잖아. 그래서 공식 방문도 아니고 세상에 실무 방문이 뭡니까? 대통령이 가는데. 아랫사람들과 다 실무 협의했잖아. 근데 무슨 실무 방문이야. 협의 안 했으면
정상회담의 그 급이 아닌 느낌이에요.
급이 아니지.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갈 때 깜짝 놀란 영상을 하나 봤어요. 세상에 사람을 짐짝 같은 데다 태우는데 죄인 취급하더라고. 미군이 와서. 어떻게 한 나라의 정상을. 근데 그 당시 언론이 그걸 왜 안 까발렸을까? 나는 그게 이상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그 정권에 대한 비판적인 거 참 찾아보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참 너무 심하게 언론 장악이 됐던 거야. 완전히 무슨 찝차 같은 데다가 대통령 내외를 무슨 짐짝처럼 밀어놓고 가는데 내가 봐도 이거는 국가 원수에 대한 예우는커녕 되게 홀대하는구나. 그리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회담을 하는데 계속 바보처럼 실실 웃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근데 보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이 개수치를 주고 있는 거야. 얼굴이 아주 그냥 험상궂기가 그 불쾌한 수치 주는 상대를 가해자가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 수치가 두려우니까 수치당할까 봐 두려워서 실실 웃고 있는 거야. 자기 약자 마음을 인정 못하고. 근데 이번에 실무 방문이라고 실무협의라고 하니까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아, 이번에도 또 가면 뭐 어떻게든 그 수치로 협박해서, 왜냐하면 사람은 수치가 제일 무섭거든. 그래서 수치당하면 두려움이 뜨면서 이 두려움이 가짜라는 걸 모르는 일반인들은 시키는 대로 다 하게 돼 있어. 뭐 내놔! 그럼 다 내놓고 하게 돼 있거든. 그런 짓을 당할까 진짜 두렵거든요. 그게 왜 그래? 약자일 경우에 그래요. 강단이 있는 강자는 수치가 와도 두려워하진 않아. 그러니까 트럼프가 협박할 생각을 못해. 협박해도 먹히지도 않고 할 말 다 해야 되는데 이 수치당할까 봐 두려운 약자 올라오면 당할 수 있죠. 고집 부리는 약자는 수치당할까 봐 두려운 약자 마음 올라오면, 자기 수치 보는 두려움 올라오면 고집 부리고 인정 안 해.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그 고집이야. 똑같이. 지금 김건희 여사랑 윤 대통령과 똑같이 자기 수치 보는 두려움. 그러니까 수치 인정 안 하고 고집 부리고 끝까지 자기 수치가 까발려졌는데도 아니에요. 면전에서 거짓말하다가 수치를 더 당하는 거지. 그럴 때는. 똑같아요. 이재명 대통령도. 자기 죄인의 수치를 감추고 대통령까지 나와서 민주당도 뻔뻔한 당이지. 그런 사람을 조국이 앞으로 유력해질 거야. 조국은 벌 받고 나오잖아.
대통령이 사면해 줬긴 했지만 벌 받았어요. 받아들였어. 이러면 에너지가 세지지. 강자가 되는데 이 이재명 대통령은 엄청 약자야. 왜? 자기 수치 보는 두려운 약자가 청산이 안 됐어. 벌을 한번 받고 나오라고 했잖아 내가. 그래서 안 받고 끝까지 안 받으려고 하네. 자기 수치 볼까 봐 두려운 약자 마음이 죽질 않았어. 벌을 안 받아서. 그냥 있죠. 덜덜덜 떨고. 이 마음으로 미국을 가면 어떻죠? 미국의 트럼프가 가해자 수치로 칠 때 너무 두려워서 이 고집이 올라와서 고집 부리면 더 당하고 이 두려움 때문에 고집 못 부리고 뺏기기가 십상이죠. 고집 부렸다가는 더 당하고. 그러니까 이래나 저래나 얻어 터질 거야. 고집 부리면서 할 말해도 터질 거고 두렵다고 다 받아들이면 또 다 뺏길 거고 차라리 터지는 쪽을 <laughs> 택하겠어. 그래야 만만하게 안 보고 계속 뺏지 않는데 상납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는 거죠. 양아치 같잖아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서 사실은 이미 전직 대통령과 영부인은 아프지만 어떻게 해요. 그렇죠?
네.
그냥 그분들은 벌 받아야 돼. 저렇게 끝난 일이야.
이미 끝난 일이 돼버려서.
그리고 그분들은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못 미쳐.
네.
그분들이 여전히 대통령과 영부인으로 있으면 그 수치 안 보겠다고 두렵다고 하면서 고집부린 약자가 계속 뺏는 짓을 하고 이상한 짓을 하고 수치를 떨고 그 나라를 힘들게 하고 이럴 텐데 이미 자기 수치가 너무 심하니까 수치 안 보려고 고집 부리다가 수치 빙의가 돼서 비상계엄까지 하고 또 수치 빙의가 온갖 수치를 저지른 게 다 까발려져서 이제 수치 빙의가 힘을 못 써. 끈 떨어진 연처럼 이제 그분들 걱정할 때가 아니야. 이 새로운 수치가 대통령이 됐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또 걱정이 되는 거야.
미국과의 정상회담.
그래서 제가 지난번 대선 때도 순천자 뽑아야 된다는 게 자기 수치를 인정하고 벌을 다 받고 청산한 사람이어야 돼. 사람은 그 속에 죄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살면서 실수 안 하고 수치 안 떠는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수치 떨고 아픔 겪고 벌도 받고 이렇게 죄값을 다 치러야 되는데 그걸 벌을 안 받으려고 하고 자기 수치 인정 안 하고 고집 부리는 약자가 있을 때 항상 계속 아픔과 수치가 계속 와. 밖에서 가해자가 온단 말이에요. 아프게 하는 가해자가. 근데 대통령이 됐어, 그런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지금 아픔과 수치를 당하고 밖에서 오는 가해자를 다 받아들여야 돼. 피해자 되게 생긴 거지. 피해자 안 되겠다 고집 부리니까 자기 벌 안 받겠다고. 근데 이미 수마가 할퀴고 갔잖아요. 불도 나고 수마도 오고 홍수 나서. 그리고 이제 가해자 미국이 기다리고 있고. 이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수치 때문에 그 수치 보지 않으려는 고집 때문에 우리 국민이 아프게 생겼어요. 이미 전직 대통령과 영부인은 벌 받고 있고 그분들을 좀 편하게 내비두면 안 됩니까? 구급하는 윤 어게인? 지금 그게 모자란다는 생각 안 들어? 윤 어게인이 됩니까? 이런 모자란, 그게 모자란 고집이야. 끝까지 고집 부려.
물살을 되돌릴 수 없는데 폭포 밑에서 물을 거꾸로 치솟게 하겠다는 것처럼 어리석은 거야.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이 통할 거라고 한 거랑 똑같은 의식인 거야. 뭐 윤 어게인 아직 외치면 국민들이 볼 때 정신병자로 보는 게 뭐 지 뜻대로 하겠다고. 이미 시류 자체가 안 되는 걸. 21세기에 비상계엄이 안 통하는 걸. 그리고 이런 마음의 시대에 버젓이 뒤로다가 그렇게 목걸이 받고 시계 받고 이걸 그렇게 허술하게 직원까지 통화까지 하고 막 공식적으로 당연히 받는 것처럼 당당하게 받고 모자란 거죠. 그게 수치야. 어리석음의 수치. 똑같은 거죠. 하지만 아무리 어리석었어도 이제는 그분들은 자기들의 벌을 받고 그냥 좀 내비둡시다. 들출수록 더 냄새가 나고 더 수치만 당할 뿐이야. 무슨 윤 어게인입니까? 정신이 나갔습니까? 이런 수치를 다 까발려졌는데 국민이 받아들일 것 같아요? 지금 현실에서 정권을 잡은 정권의 수치를 보고 그걸 국민이 질타해서 받아들이게 하고 정신 차리게 만들어야 돼요.
네. 또 다시 아픈 일이 반복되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바람이죠.
네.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 수치 보는 두려움 약자 인정하고 그냥 벌 받겠다는 각오로 자기 사법 리스크 방탄 안 해야 돼요. 대통령 임기 끝나고 벌 받겠다 이런 마음가짐이야지 대통령 임기 때 이걸 어떻게든 사법 리스크를 없애고 기소 취소하겠다 뭐 이런 마음이면 똑같이 운명이 돼요.
그러면 윤 전 대통령과 똑같은 운명이다. 예.
똑같은 운명이 돼서 탄핵되거나 마치더라도 감옥 가거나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죠.